대한민국 댄스계를 대표하는 여성 댄스 크루들이 한자리에 모여 뜨겁게 경쟁을 이루었던 서바이벌 프로그램 스우파. 지난 10월 26일 허니제이가 이끄는 그룹 홀리뱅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2개월여간의 치열했던 경쟁이 마침내 막을 내렸습니다. 끊임없이 감탄을 자아내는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장면들로 시청자들을 들었다 놨다 했던 스우파 출연자들. 오늘은 이 중에서도 각 크루의 리더들의 근황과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웨이비 노제. 처음엔 빼어난 미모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더니 이후에는 파워풀한 댄스 실력으로 한 번 더 모두를 놀라게 했었던 노제. 특히 화제의 Hey Mama battle로 제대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출연자들과 시청자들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며칠 전 스우파 종영 간담회에서 향후 계획에 관한 질문에 노제는 스우파에서 보여줬던 모습을 넘어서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다. 너무 많은 상황들이 바뀌었다. 과분한 사랑 덕분에 감사하게도 여러 가지 일을 겪고 있다. 열심히 하겠다라고 대답했는데요. 정말 이 대답 그대로 노제는 스우파를 기점으로 활동 범위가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각종 라디오 프로그램과 유튜브 컨텐츠는 물론 유퀴즈 온 더 블럭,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 마켓, 아는 형님 등 굵직굵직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스우파 출연자들과 출격한 것으로 알려졌죠. 하지만 역시 빼어난 비주얼 때문인지 마리클레르, 코스모폴리탄, 바자 등 다양한 잡지 화보 촬영에 유독 많이 섭외되어 팬들을 설레게 하는 노제. 게다가 한 온라인 슈팅 게임 캐릭터 속 재탄생된 노제는 게임 속에서도 특유의 카리스마와 뚜렷한 이목구비를 자랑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녀의 말대로 앞으로도 계속 더 다양한 모습 보여주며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트 효진초이. 시미즈와의 배틀 중 무릎이 빠진 상황에서도 팀을 위해 투혼을 발휘했던 효진초이. 아쉽게도 당시 미션에서 효진초이의 팀은 탈락했지만 끝까지 열정을 불태운 그녀의 정신력은 정말 대단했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효진초이는 내 인생의 좌우명이 무계획이다. 지금처럼 당장 해야 할 것들에 최선을 다하겠다. 앞으로도 댄서로서 춤에 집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효진초이가 리더를 맡은 원트는 스우파 출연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젝트성 팀이었다 보니 멤버들의 주 댄스 장르도 다르고 각자 활동하는 스튜디오도 다르고 게다가 팀의 멤버였던 채연이는 전업 댄서가 아니기 때문에 원트 멤버들이 함께 활동하는 모습을 다시 보기는 힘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계획이 좌우명이라 그녀의 계획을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당분간은 댄서 본업에 집중하며 예능 출연이나 광고 촬영을 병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최근에는 최강창민의 프리허그에 나오기도 했고 여러 예능 프로와 유튜브 컨텐츠의 스우파 출연자들과 출연하기도 했죠. 또 에스콰이어 코리아 화보도 찍고 SNS를 통해 화장품 광고도 홍보하는 등 스우파 출연 이전에는 없었던 활동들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프라우드먼 모니카. 립제이와 함께 프라우드먼의 두 축을 이루며 준결승전까지 팀을 이끈 리더 모니카는 스우파에 대해 내 인생 가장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다고 말할 만큼 프로그램에 대해 큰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하고 싶은 일들이 굉장히 많다. 구체화하는 단계다. 내가 댄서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살아가겠다라고 말한 모니카는 현재 다양한 활동이 있지는 않지만 예전부터 화제가 된 그녀의 패션 센스가 광고계와 패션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패션 브랜드 발렌시아가의 모델로 노제와 함께 발탁되기도 했죠. 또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 립제이와 함께 출격하기도 하며 앞으로 다양한 방식들로 팬들에게 모습을 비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와중에 그녀가 운영하는 OFD 스튜디오의 유튜브 채널과 SNS에는 지금도 계속 새로운 댄스 영상이 올라오며 그녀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YGX 리정, 스우파의 최연소 팀 리더로서 귀여움을 한 몸에 받았지만 실력 하나는 무시무시했던 YGX 팀의 리더 리정. 어린 나이에 천재성을 보여준 리정이는 스우파 종영 간담회에서 구체적인 계획이 있지는 않다. 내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갈 수 있는 곳까지 일단 가보겠다 라고 말했는데요. 최근엔 스우파 출연자들과 함께 런닝맨 출연을 확정짓기도 했고 화장품 광고와 잡지 화보 등을 병행하며 분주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리사의 라리사와 머니, 제시의 Cold Blooded 등의 안무 제작에도 참여하며 본업에 충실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카앤버터 리헤이. 센 언니들로 구성된 코카앤버터의 리더로 나온 리헤이. 스우파로 인해 올라간 인지도만큼 활동 범위도 다양해졌는데요. 코스모폴리탄, 에스콰이어, 더스타 등의 잡지 화보 촬영 외에도 예능 프로와 유튜브 컨텐츠 등에 출연하며 얼굴을 비췄고 SNS에서도 틈틈이 광고도 올리며 근황 사진을 올렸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에 관해서는 아무 말이 없지만 며칠 전 리헤이가 SNS에 올린 스우파 출연 소감의 말미에 저희 코카앤버터 앞으로의 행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더 멋있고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것을 보면 앞으로 코카앤버터 멤버로서의 활동도 열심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라치카 가비. 기분 좋은 하이 텐션으로 팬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던 라치카의 리더 가비. 파이널 라운드에서 3위를 차지할 만큼 팀의 단합력 또한 좋았는데요. 아쉽게도 뚜렷한 계획은 밝힌 게 없지만 스우파가 시즌 10까지 나와서 댄서들이 더 많이 조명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할 만큼 동료 댄서들이 인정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큰 것 같은데요. 라디오 방송이나 예능 방송 출연은 다른 스우파 출연자들에 비해 훨씬 적지만 그래도 한 아이스크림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뽑혀 광고도 찍고 데이즈드 코리아, 에스콰이어 등의 잡지 화보 사진을 올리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며칠 전 SNS에 올린 스우파 소감문에서는 여러분, 우리 라치카 여기서 끝 아닌 거 아시죠? 아직도 보여드릴 거 많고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라고 말해 팬들을 더욱 안달나게 했죠. 훅 아이키. 스우파 출연 전부터 댄스계에서 이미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정도로 유명한 춤꾼 아이키는 특유의 유쾌한 성격으로 과거의 라디오스타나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도 입담을 자랑하곤 했었는데요. 특히 광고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아이키는 최근 훅 멤버들과 함께 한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브랜드의 신제품 광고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고 음악 앱, 치킨앤피자 프랜차이즈 등등 다른 스우파 출연자들에 비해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광고에 섭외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MBC 방과후 설렘에서 트레이너 역할을 맡으며 쉬지 않고 화보 촬영과 방송 출연도 병행하고 있는데요. SNS로 꾸준히 근황 사진도 올리는 것을 보면 앞으로의 행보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홀리뱅 허니제이. 쟁쟁한 댄스 크루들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한 홀리뱅의 리더 허니제이, 리헤이와의 극적인 화해 장면을 비롯해 인상적인 유행어까지 남기며 시청자들에게 제대로 존재감을 보여줬었는데요. 홀리뱅 멤버들과 함께 맥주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앞으로의 행보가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에 최근 나 혼자 산다에 허니제이가 출연할 것으로 알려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런닝맨, 아는 형님 등의 프로에 출연 예정이며 아레나홈 플러스를 비롯한 여러 잡지사의 유튜브 컨텐츠에도 출연했죠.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는 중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는 그녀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결국에 이 관심은 우리나라의 댄스 씬을 만들어준 선배님들과 그걸 이끌어와준 동료들, 그리고 앞으로의 후배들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한다. 끝이 아닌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댄서들도 본업에 충실하며 열심히 살겠다. 지켜봐달라. 춤에 대한 열정이 넘쳐나는 스우파 출연자들 모두가 하고 싶었던 말을 허니제이가 완벽하게 요약하지 않았나 싶네요. 춤에 살고 춤에 죽는 이 8 크루들은 곧 개최될 스트릿 우먼 파이터 On the Stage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찾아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는 11월 20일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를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연말에는 스핀오프식으로 10대들이 참가하는 스트릿걸스 파이터가 시작되는데 스우파의 8명의 리더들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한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되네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꾸준히 방송 출연도 하면서 댄스계를 빛내는 춤꾼으로 오랫동안 활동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우파에 출연한 크루 리더들의 근황과 계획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스우파 출연자들을 위한 응원의 댓글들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여러분들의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